보경 앞으로. 오케이. 이제 보경. 보경 혼자 계세요. 들어가, 유빈이야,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츄크볼 수행평가, 특히 점프슛 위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텐데요. 일단 선생님 손에 있는 두 공 아시죠? 네, 구멍이 뚫려 있는 이 츄크볼, 스페이스볼이라고 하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작은 공과 큰 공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공을 선택을 할 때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작은 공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작은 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롱패스가 있죠. 롱패스를 할 때 던지기가 쉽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공이 작기 때문에 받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네, 캐치가 조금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그 장단점을 바꾸면 이 큰 공의 장점과 단점이 됩니다. 큰 공 같은 경우는 롱패스를 하기가 어깨 근력이 좋거나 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롱패스는 어렵지만 공이 약간 크기 때문에 캐치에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캐치를 잘한다 라는 분들은 작은 공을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을 거고요. 본인은 캐치를 잘 못하는데 근력이 좀 있다 하는 사람은 큰 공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본인한테 맞는 공을 이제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잘 선택을 해서 좋은 수행평가 점수를 받기를 바랍니다.
자, pass and catch는 상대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준비와 시작, 그리고 뭐 신호 주고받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pass and catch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캐치입니다. 패스가 먼저가 아니라 캐치가 먼저예요. 내가 공을 받는 게 있어야 반드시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캐치가 1번, 2번은 패스, 그리고 마지막 3번이 이동입니다. 쌤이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엔드 라인에서 시작을 하겠죠? 지금 각도가 좀 안 나오니까 엔드 라인이라고 치고, 이 라인이 엔드 라인이라고 치고, 자, 들어가서 시작이라고 본인이 외치겠죠? 본인이 외치고 캐치를 받습니다. 캐치를 받은 상태에서 이제 첫 번째에 있는 친구한테 패스를 하게 되는데, 잘 보세요. 캐치, 패스, 이동. 캐치, 패스, 이동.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이게 순서가 있습니다. 캐치가 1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패스. 정확하게 패스하는 거. 세 번째가 이동입니다. 패스하고 난 이후에 이동입니다. 패스와 동시에 캐치를 받거나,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동과 동시에 캐치를 하거나 이동과 동시에 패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 숙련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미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네, 반드시 이 세 가지를 끊어서 하시면 수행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한 건데요. 우리 반 친구들이 이제 보조를 서주겠죠? 네, 보조를 해줄 텐데 그때 중요한 게 있어요. 패스를 잘 받는, 캐치를 잘 하는 법, 패스를 잘 하는 법은 바로 신호를 주고 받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엔드 라인 근처에서 양쪽 다 엔드 라인 근처에서 캐치를 하게 됩니다. 캐치를 하게 되는데 그때, 반대로 할게요. 네, 캐치를 하게 되는데 그때 받는 사람은 야, 줘! 라고 표현을 해야 되고, 주는 보조자는 야, 받아! 라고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 신호가 이루어지는 동시에 캐치와 패스가 이루어지면 안 되고요. 야, 받아! 줘! 이 신호가 이루어진 다음에 정지된 상태에서 캐치가 이루어져야 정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신호에 대해서 되게 간과하고 있는데 신호를 주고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스포츠 스킬과 라이프 스킬을 좀 배울 수 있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스포츠 스킬과 라이프 스킬은, 스포츠 스킬은 말 그대로 내가 캐치를 잘 받고 패스를 잘 줄 수 있느냐라는 그런 스킬을 말하고, 라이프 스킬은 이런 주고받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역량 또는 인성적인 측면이겠죠. 자, 보세요. 신호를 주고받는다는 거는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죠. 의사소통을 한다는 겁니다. 나의 의사. 야, 줘! 나 받을 준비가 됐어! 라고 의사표현을 하는 거고, 너 준비됐니? 나 던진다? 라고 의사표현을 하는 겁니다. 보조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숙제로 나갈 라이프 스킬과 스포츠 스킬 예시였고요. 숙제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좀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신호를 주고받아야 된다는 거. 네, 그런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Pass and catch는 선생님 이전 시간에 영상으로 우리 2학년 11반 친구들 너무 잘해줬죠. <laughs> 보조도 잘해주고 되게 수행평가 예시를 잘 보여줬었는데, 네, 그 친구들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서 복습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슈팅, 점프슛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프슛도 마찬가지입니다. 점프슛도 큰 공과 작은 공이 있는데, 이 큰 공과 작은 공 중에서 어떤 게 더 유리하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얘 버립니다. <laughs> 작은 공을 해요. 네. 왜냐하면 받기는 어렵지만 내가 잘 주면 내가 잘 받을 수 있어요. Give and take죠? <laughs> 인생 자체가 give and take예요. 네, 어쨌든 선생님이 매일 하는 말인데, 일단 수행 방법은 츄크볼 bounder가 있죠? bounder가 있으면 여학생 같은 경우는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4m, 5m, 6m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남학생 같은 경우는 5m, 6m, 7m 이렇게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한 단계당 두 번의 슈팅이 이루어지고요. 그러니까 총 6번의 슈팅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보는 수행평가의 이름은 츄크볼 점프슛입니다. 스탠딩 슛도 아니고 점프슛입니다. 그러면 점프를 뛰어야겠죠.
점프슛이 왜 유리하냐? 지금 그냥 선생님처럼 서 있는 상태에서 스탠딩 슛을 하게 됩니다. 스탠딩 슛을 하더라도 자, 오른발 앞에 놓고 왼, 오, 왼 하고 슈팅을 하셔야 됩니다. 또는 두 번째 방법, 왼발 앞에 놓고 오, 왼 하고 슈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걸어오는 속도가 있죠. 그 걸어오는 속도는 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의 속도와 같습니다. 공이 앞으로 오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슈팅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스탠딩 슛을 하더라도 스텝을 밟아야 된다. 진짜 본론으로 갈게요. 방금 보여드린 게 스탠딩 슛입니다. 선생님 지금 앞에 라인이 하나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 선생님이 꽃갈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 네, 꽃갈 말고 이 의자로 일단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 의자 등받이가 있는 곳이 우리의 라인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때 스탠딩 슛을 하게 되면은 라인을 밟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라인보다 조금 뒤에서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인 뒤에서 스탠딩 슛을 하게 되는데 점프슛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발 앞에 놓고 왼오왼해서 점프를 할 텐데 여기 지금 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선생님이 잔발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건 좀 이해해 주세요. 폼이 잘 안 나올 겁니다. 네, 어쨌든 오른발 앞에 놓고 왼오왼 하고 쌤 떨어지는 위치 보셨나요? 의자보다 앞인가요? 뒤인가요? 앞이죠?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점프를 해서 공중에 날아간 상태에서 라인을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괜찮습니다. 인정. 네, 괜찮은데 지면에 닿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서 슛을 하는 건 안 됩니다. 그래서 장점! 점프슛을 하면 네, 점프슛을 하면 장점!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이 가능하다. 이게 왜 장점이냐면요. 정말 극단적인 예로 100m 거리에 있는 바운더에 우리가 슈팅을 해야 돼요. 그 상황에서 100m면 바운더조차 잘 안 보일 거예요. 네, 그러면 정확도가 떨어지겠죠. 네, 떨어집니다. 정확한 슈팅이 불가능해지는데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여학생은 3단계가 6m, 남학생은 3단계가 7m 이렇게 다른데 6m, 7m 거리에서 그냥 던지게 되면 실질적으로는 6m, 7m보다 좀 더 뒤에서 해야 되죠. 네. 그러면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근데 점프를 해서 조금이라도 앞에서 슈팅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정확한 슈팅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점프슛을 하시길 바랍니다. 점프슛 하는 방법은 아마 담당 선생님께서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실수하는 경우들을 좀 볼게요. 흔한 실수. <laughs> 흔한 실수. 자, 흔한 실수. 이 바운더가 거의 1m, 약 1m인데 1m, 1m인 바운더에 맞추는 것조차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특히 공이 바운더를 벗어나는 경우, 위쪽으로 벗어나는 경우, 좌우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위쪽으로 벗어나는 경우, 또는 가장 많은 게 이 땅바닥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거는 시선입니다. 시선을 어디에 둬야 되냐면 이 바운더 세로를 좀 볼게요. 세로 바운더를 봐서 바운더의 세로를 반으로 자릅니다. 반으로 잘라서 이 위쪽 부분만 시선을 두시면 슈팅하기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네, 특히나 공이 바운더의 위쪽으로 벗어나는 친구들은 요걸 신경 쓰셔야 돼요. 됐나요? 자, 그리고 공이 바닥에 자꾸 닿는 경우, 바닥에 패대기 치는 경우 있죠? 그 경우 지금부터 선생님이 직접 실험을 보여드릴게요. 자, 거울을 좀 봐주세요. 지금 선생님이 서 있는 위치가 잘 보이시죠? 네. 일단 선생님이 잘 보이도록 이렇게 거울을 설치를 해놨는데 이 거울을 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바운더처럼 옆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운더와 비슷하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 거울을 준비를 했는데, 아, 이거 따로 산 거 아니고요. <laughs> 네, 원래 교무실에 있는 겁니다. 쌤 자리에 있는 건데. 자, 일단 바운더가 거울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지금 선생님이 서 있는 위치에서 쌤 모습이 잘 보이는 거는 지금 4m 또는 남학생 경우 5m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1단계 4m, 5m를 두 번을 던진 이후에 2단계를 넘어가야겠죠. 그때 2단계라고 치고 쌤이 한 걸음 멀어질게요. 쌤 얼굴이 보이나요? 안 보이죠? 자, 선생님이 조금 더 극단적으로 3단계까지 해서 한 걸음 더 뒤로 가보겠습니다. 쌤 얼굴이 원래 잘 보였었는데 점점 아래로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자, 원래 1단계 두 걸음 앞으로 와서 1단계, 2단계, 3단계. 점점 선생님 얼굴이 점점 내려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패대기를 치는 겁니다. 땅에.
그러면 선생님이 계속 피드백을 주는데 길게 보세요, 길게 보세요 하는 얘기가 이런 이유입니다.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바운더를 조금 더 위쪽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패대기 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시선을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이 바운더에 세로에서 반 잘라서 이 윗부분만 보시면 아마 그런 실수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피드백 좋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자, 우리가 점프슛 또는 스탠딩 슛을 하면서 특히나 점프슛 안 하게 되면 공이 보통 짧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쌤이 방금 상체를 숙였죠? 이런 식으로 짧게 떨어지게 됩니다. 짧게 떨어질 경우 여러분들 대부분 쌤처럼 상체만 숙여서 제자리에서 받게 됩니다. 그죠? 요게 잘못되었습니다. 자, 공을 좀 더 가져갈게요. 자, 만약에 짧게 떨어졌다. 스탠딩 슛을 하시는 분들은 짧게 떨어질 거예요. 꼭. 네, 그래서 잘 들으세요. 자, 짧게 떨어졌으면 이렇게 숙여서 잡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불안해 보이죠? 보시기에도 불안해 보이죠? 쌤은 지금 잡는데도 불안합니다. 약간 불안해요. 그런데 짧게 떨어졌으면 한 걸음만 앞으로 오면은 굉장히 잡기가 편합니다. 어? 선생님 라인 넘었어요. 괜찮습니다. 슛을 한 이후에 캐치를 위해서 이 라인 앞으로 넘어오는 건 괜찮습니다. 이해되셨죠? 나 라인 넘으면 안 돼. 이러시면 안 돼요. 알겠죠? 슛을 한 이후에 캐치를 위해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건 인정. 아시겠죠? 그리고 선생님이 패스와 캐치에서 강조를 했듯이 패스와 캐치에서 선생님 1번이 캐치라고 그랬죠? 마찬가지예요. 점프슛이든 스탠딩 슛이든 슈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캐치입니다. 캐치까지 해야 인정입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캐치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공은 굉장히 작죠? 굉장히 작습니다. 우리 일반 피구공보다도 작아요. 그죠? 어떤 공보다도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하는데 이 작은 공을 몸으로 피구하듯이 이렇게 받게 되면은 몸 맞고 튕겨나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캐치를 할 때는 반드시 손으로 잡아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이 날라오면 손으로 잡으시면 캐치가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못 맞고 튕기는 경우는 본인이 잘 알 거예요. 네, 내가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손을 생각하세요. 손으로만 잡는다. 손으로만 잡는다. 아시겠죠? 자, 츄크볼 수행평가 총 마무리를 해볼 텐데 pass and catch는 자꾸 질문이 들어옵니다. 선생님, 30초 넘으면 어떻게 돼요? 30초 넘으면 안 되죠. <laughs> 그죠? 네, 선생님이 정해놓은 그 30초라는 기준은 기본 조건입니다. 기본적으로 충족시켜야 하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11초 안에 들어오나 29초, 28초 안에 들어오나 같습니다. 이해돼요? 그러면 굳이 내가 17초 안에 들어온 사람인데 11초 안에 들어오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렇게 욕심부리다가 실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냥 아, 이 정도 속도가 좀 적절한 것 같아 라고 생각되는 속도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선생님, 저는 30초가 넘는 것 같은데요? 네, 30초를 넘어가면 감점이 있습니다. 네, 한 등급씩 내려가게 되는데 어쨌든 그거는 평가 계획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pass and catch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신호를 주고 받아야 돼요. 내 친구와 호흡을 계속 맞춰야 돼요. 아시겠죠? 눈이 마주칠 때 패스를 주고 받아야 돼요. 아시겠죠? 점프슛도 점프슛이 훨씬 유리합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스포츠는 과학이다 아니죠? <laughs> 네. 과학은 네, 관련돼 있긴 하지만 스포츠는 폼입니다. 폼, 가오. 아시겠죠? 그래서 점프슛을 하면 조금 더 멋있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른 친구들이 나를 보는데 멋있게 수행하면 좋잖아요. 네, 여러분들 츄크볼 지금까지 굉장히 열심히 해왔고 많이 늘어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수행평가까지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사랑합니다.
네.